안녕하세요 여러분, 네모 아저씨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간단하게 접을 수 있는 하트를 가져왔어요. 그러면 바로 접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색종이를 반으로 접어주세요. 그 다음 한쪽을 가장자리끼리 만나도록 맞춰서 접어주세요. 그 다음 밑에 있는 한 장을 방금 접은 선에 만나도록 접어주세요. 그리고 반대쪽을 아까 접었던 가장자리에 오도록 맞춰서 접어주세요. 그 다음 여기 뾰족한 부분들을 끝부분을 접어주세요. 옆부분의 뾰족한 부분도 약간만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뒤집어주면은 간단한 하트가 완성됐습니다. 정말 간단하죠? 이 하트는 너무나 간단해서 이렇게 작게 접을 수도 있어요.